나쁘지 않아.
아이고 마.
아 이렇게 빛나는 빛나는 우리 엔시티즌 여러분들을 목에 두른 다음에
아이고. 아이고 애쓴다.
아, 저 약간 빨리 해달라고.
기다려봐.
네.
아 빨리 해달라고.
네, 앞에서 빨리 해달라고.
죄송합니다. 네, 아 어?
네, 감사합니다.
아 기다.
아직 아니요.
아. 그러기야 진짜.
그러기야를.
그러기 귀엽기.
맨날 이런 식이야.
재현아 그러기 귀엽기.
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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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화났다가 민망할 때가 있잖아. 음. 그때 귀여워지는 거 알아? 맞아. 막 <laughs> 알지 알지. 너 그런다? 안 그러는 척하지 마.
에이 그 정도는 아니다. 내가 뭐야 그게.
너 그래?
아,
아 똑같았다 솔직히.
솔직히 인정.
어.
뭐?
인정? 막 인정했다.
맞다. 아 저기
저 여자 누구야? 나랑 장난해?
아 여기 아니라.
아니 나, 나 진짜 이렇게 가지러 가다가 어, 이러고.
아, 쳐다보면 안 돼. 쳐다보면.
저 여자 누구냐고! 내가 가만히 있으니까 가만히로 보여?
귀엽게 귀엽게 아주 표정도 귀엽게 아주 귀엽게.
아니야 아니야 그러지 마. 그러지 마. 안 된다고 하지 마 제발. 안 된다고 하지 마. 안 된다고 하지 마. 안 된다고 하지 마. 점점 작아진다 이렇게. 뿅 이렇게 사라진다. 안 된다고 하지 마. 아니 뭐 음, 안 돼.
잠깐만 이러시면 안 돼요. 오케이.
쟈니, 마크, 정우, 태일, 유타.
와, 태일이 형 진짜.
태연. 잠깐. 와.
태일이 형 진짜. 와.
이거 정말 내 생각이야.
안녕.
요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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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시네.
저 어제 생일 있잖아요.
네. 네.
케이크 그 큰 거 세 개 먹었어.
큰 거 세 개 먹었어?
네.
저기도 하나 더 있잖아 지금.
그, 다 네 개.
다 넣을 거야?
네 개.
아, 이제 네 개째야?
네. 아, 살찐 거 같아요. 어떡해.
다 먹었어?
네. 근데 우리 드림 애들도 같이 먹고 다른 연습생도 같이 나눠서 먹었어요.
음, 나눠서 먹었어?
네.
잘했어.
라는 생각만 했던 것 같아요.
그렇죠. 어, 약간 다리 느낌?
다리 느낌.
음.
이 여, 연결이 잘 돼야 다음 랩을 들을 때 이게 또 이입이 잘 되니까.
역시. 그럼 약간 곡의 empathy 느낌.
자, 그러면 자, 또 무슨 질문 있을까요? 자, 또 무슨 질문 있을까요?
오케이.
자, 그러면 이제 팬분들의 질문을.
그 한마디씩 해주셔야죠. 형, 저 찍고 있어요.
아, 그래?
네, 저 찍고 있어요.
어떤 한마디를?
아, 빠니.
아니, 아니, 어떤 감사 인사를 드려?
이거 봐봐.
저번에 그, 그 마크도 이, 이, 이 옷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. 근데
아까 창문에 비쳤다고요? 어머, 부끄러워. <laughs> 다 보인다고? 모른 척 했어야죠.
안녕하세요.
이분, 이분 이름은, 성함은 이, 이태용갈이라고, 이태용갈이고요. 어, 나이는 이제 열두 살.
아.
열두 살 됐고요. 나이는 열두 살이고요. 그리고 아직 사춘기라서 어, 말을 잘 안 들어요. 그러니까 그 여러분들 그 잘 알려주셔야 돼요. 알겠죠?
네.
그리고 요즘 춤을 배워서 웨이브를 할 수 있어요.
<laughs> 누굴까? 누굴까요? 누굴까요? <laughs> 음. 안녕. 안녕 여러분. 초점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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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혀줘. 요구르트, 건배.
여러분들 왜 용이 안 해요? 여러분들 앞으로 용이 하셔야 돼요. 알았죠?